자, 오늘은 개장을 하기 위해서 비가 많이 내려 가지고, 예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비를 치고, 자, 올라갑니다. 이 비 오는 날, 이런 날은 참 일하기가 참 힘든데, 어차피 지금 화장 예약을 맡아놔서 지금 할 수 없이 작업을 진행하기로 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개장하겠습니다. 사진 찍으세요. 요렇게 해놓고. 자, 이제 거의 다 팠습니다. 예. 예. 비가 와가지고, 비가 아주 주룩주룩 내려가지고. 비가 이렇게 내려서, 이제 횡재가 나와가지고 다 거의 작업이 마무리 단계입니다. 네, 드디어 용인의 숲, 평온의 숲 용인 화장장에 도착했습니다. 비가 이렇게 계속 내려서 그래도 무사히 맞춰서 화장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 화장 시간은 지금 14시 30분, 좀 일찍 왔네요. 네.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평온의 숲 전경입니다. 네. 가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도 돌아가신 분들, 예. 화장이 아직 안 끝났나 봅니다. 아, 이렇게 보관함에 이렇게 이렇게 대기실에 이렇게 쭉 개장 대기실에 있습니다.